2023년 3월 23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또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헛되이 보내지 아니하며 오늘 하루도 정직과 성실로 주님이 허락하신 선물과 같은 하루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힘차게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해 보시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묵상하고 나눌 말씀 잠언 27장 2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27장 20절에서 22절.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사람의 욕심이란 끝이 없어요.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그게 사람의 마음인 것 같아요. 걸어다니다 보면 이제 뛰어다니고 싶고, 뛰어다니다 보면 뭔가 자전거라도 있으면 좋겠고, 자전거 타면 오토바이가 좋겠다, 오토바이 타다 보면 차가 있으면 좋겠다, 차가 생기면 좀 더 큰 차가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는 것이 또 있는데 오늘 성경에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20절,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여기서 스올이란 죽은 사람이 가는 머무는 세계, 옛날 성경에 뭐 음부라고 되어 있고요. 아바돈은 멸망, 또 심연 또는 죽음, 그러니까 죽은 뒤에 멸망당할 자들이 가는 곳, 쉽게 말하면 지옥, 음부, 지옥을 말하는데요. 이게 만족함이 없대요. 음부와 지옥은 끝이 없다고 얘기하는데요. 여러분 보세요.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민족이, 얼마나 많은 대제국들이 사라져갔습니까? 애굽 제국, 또 앗수르 제국, 페르시아 제국, 또 바벨론 제국, 로마 제국, 역사 속에서 사라져갔어요. 다 어디로 갔겠습니까? 바로 이 스올과 아바돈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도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원수다고 악한 자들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가도 만족함을 몰라요. 근데요, 우리 욕심도 그래요. 우리 욕심도 계속 있어요. 그래서 내가 욕심이 멈춰지지 않으면, 계속 욕심을 부린다 그러면, 아, 내가 지금 지옥을 살고 있구나. 계속 멈추지 않는 욕심 속에 있다면 지옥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여러분 이 욕심, 탐심 이런 것들 물리쳐야 됩니다. 누가복음 12장 15절에서 예수님의 삼가 탐심을 물리쳐라. 골로새서 3장 5절 탐심은 우상숭배다. 탐심, 욕심 끊임없기 때문에 물리치고 이게 우상숭배라는 걸 알아야 돼요. 어쩌면 우리는 이 욕심, 탐심 이런 걸 가지고 계속해서 연단받고 있는지도 몰라요. 내가 겸손해지고 욕심을 멈추지 않으면 나는 어쩌면 계속 눈덩이처럼 불려져 가는 거죠. 망하는 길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욕심에서 나는 단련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또 단련되는 게 있어요. 본문 21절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도가니는 쇠붙이를 녹이는 그릇이고요. 풀무는 그 쇠붙이를 녹도록 이제 불을 막 피우는 이런 건데, 말하자면 용광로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은이나 금이나 이런 것들 용광로에 재련하게 되면 찌꺼기가 딱 사라지는 것처럼 사람을 단련시키는 게 칭찬이라는 거예요. 칭찬. 왜 칭찬이 사람을 단련시키는가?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시험이나 이런 것들이 사람을 단련시키는 것은 많이 들었는데, 칭찬이 사람을 단련시키는 것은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칭찬, 잘 되는 거, 또 막 형통한 거, 잘 나가는 거, 이런 것들이요, 우리 욕심을 자극하는 거죠. 어? 잘 되네? 칭찬받네? 그럼 더 받아야지. 잘 나가네? 더 잘 나가야지. 그래서 계속 욕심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것 날 때 우리가 이걸 잘 단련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불어나다가는 나는 지옥을 살게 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욕심을 딱 끊고 절제하고 만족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미련한 자예요. 미련한 자. 그 미련한 자는 어떤가? 22절 말씀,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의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니라. 그 미련한 사람은요, 이런 단련하는 것 통해서 때로는 욕심으로 단련하고, 때로는 칭찬으로 단련하고, 때로는 고난으로 단련하고, 그럴 때 깨닫고 빨리 돌이키고 빨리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앞에 온전히 서 있어야 되는데, 그거 못하면, 그거 안 하면, 그거 외면하면 나는 계속 욕심덩어리로 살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말씀 좀 무거운 말씀이지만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게 합니다. 나는 이런 욕심에 가득 찬 사람, 탐심에 가득 찬 사람은 아닌가. 칭찬받아 우쭐해지면서 계속 욕심부리고는 있지 않는가. 여러분, 그렇지 않도록 절제하고 감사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나가는 우리 귀한 한인장로교회 성도님 되셨으면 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형통할 때에도, 잘 될 때에도, 칭찬받을 때에도 하나님 겸손하게 해주십시오. 끊임없이 끊임없이 겸손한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잘 단련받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사순절 묵상, 예수님의 겸손에 대해서 우리 깊이 묵상해 봅니다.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나귀, 곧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고 십자가를 질 정도로 겸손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겸손, 그 예수님의 낮아짐 생각하면 내가 뭘 내세울 수 있으며 내가 뭐 잘났다고 대단하다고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그 십자가 바라보며 예수님의 겸손하고 낮아지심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칭찬받거나 잘 되고 있거나 잘 나갈 때, 형통할 때 우리 자신이 지금 단련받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그때에도 더 겸손한 자가 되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잘 될 때, 너무나 좋은 것들로 가득할 때 하나님 놓쳐버리고 잃어버려서 교만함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 자신이 끊임없이 겸손함 속에 서는 자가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의 겸손을 배웁니다. 왕 중의 왕이요 온 천하 만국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던 그 예수님의 겸손함, 낮아지심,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그런 오늘 하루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겸손한 삶 쉽지 않죠. 그러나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십자가 앞에 세웁니다. 십자가의 예수님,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나 우리 자신을 가만히 돌아보며 우리의 눈과 코와 입과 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오늘도 살아갑시다.
주님의 은혜로다 그대 위에 은혜라 복음으로 살리는 생명 주셨고.